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으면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산상수훈을 우리가 붙잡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들이 강하고 구체적이고 우리가 매주 듣고 순종하기에 참 벅차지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그 말씀들을 순종하고 말씀의 열매가 나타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말씀, 하나님 주신 말씀, 사탄이 우리에게 공격하지요. 그렇게 할 수 없을 거야. 네가 얼마나 어, 악한데, 네가 얼마나 죄인인데 그렇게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거짓합니다. 또 때로는 우리에게 달콤한 유혹도 하죠. 아, 하나님 이해하실 거야. 네가 그렇게 못해도 하나님이 다 너를 아시니까 이해하실 거야. 이렇게 유혹하는데 그 헛된 소리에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먹자 골목 같은 데 가잖아요. 그, 그, 그 이렇게 먹거리 골목 같은 데 가면 원조해서 쫙 붙인 데가 있죠. 예, 원조 할머니 뭐 국밥 뭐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원조가 거기 있는 가게 모두 다 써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때 옛날부터 거기서 살던 사람 아니면 진짜 원조가 누군지 알 수가 없죠. 여러분, 어, 사랑의 원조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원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에, 놀라운 표현과 놀라운 역사는 어, 그 원수를 향한 사랑이 있습니다. 원수를 향한 사랑을 주님께서 어떻게 표현하셨냐면 십자가로 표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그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사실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죽고 주님이 살아계시고 성령 충만하여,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는 것이 우리가 무슨 뭐 방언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영적인 은사를 누리는 것도 성령 충만의 부분에 예, 나타나는 것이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죠. 성령 충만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나는 죽고 주님이 살아계시고 나는 죽고 하나님 충만하게 우리의 삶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한 것, 하나님 중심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외향적으로 보여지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들이 아닙니다. 예, 뭐 되게 거룩한 척하고 어, 거룩한 말을 쓰고 거룩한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것들은 그것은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은 하나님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이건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이 있는데 그 원하시는 것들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은 하나님의 인격과 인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품을 구체적으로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악을 소멸하는 것보다 사랑을 붙잡기를 원하셨습니다. 악을 해결하는 것보다 사랑을 붙잡기를 원하셨습니다. 내 마음에 거슬려도, 내 마음에 거슬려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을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의 삶 속에 사랑으로 나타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성경은 오늘 이제 또 어려운 부분들을 우리에게 터치하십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제 예수님께서 구약에서는 이제 구약의 이제 모세 오경은 그냥 어 그들의 영적인 율법이 아니었고요. 그때 뭐 민사도 그 모세 오경으로 해결했고 모든 문제의 그 법의 틀이 다 모세 오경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구약에서 나타났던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그래서 이제 손이 죄악을 저지르면 손을 자르고 뭐 이랬던 그런 해결책이 예전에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하지 말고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을 내줘라. 대적하지 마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참아라. 인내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새로운 계명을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원수를 사랑해라 말씀하니까 이것을 듣는 이스라엘 민족과 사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우리가 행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너무 어려운 말씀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들을 찾아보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임재로 우리가 이 말씀을 행할 수 있는 새로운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로마서 오 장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로마서 오 장 팔 절 읽어요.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셨어요. 자, 여러분, 제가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하고 찾는 곳 있죠? 그런데 찾았는데 잘 몰라. 그러면 진짜 성경을 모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우리가 잘 아는 <laughs> 말씀 하면 찾으면 아, 이 말씀 이래야 되죠. 이, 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확증하셨다. 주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십자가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말로 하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자, 누가복음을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이 말씀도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 읽어요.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너희 원수를 사랑해라. 이게 원수를 사랑해라, 매일같이 커피 마시고 잘 친하게 지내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원수를 사랑해, 용서해라. 거기에 붙잡혀 다니지 말아라. 원수를 사랑해라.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해라. 너희에게 어, 저주하는 자를 축복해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해라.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나와요. 자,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분명한 어, 결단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다시 한번. 하나님 중심, 가치관의 변화. 이게 제 목회 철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붙잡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거, 우리 가치가 변하는 거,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는 것이죠. 이 변화가 있기 전에는 이렇게 살기가 어렵습니다. 오른뺨을 맞으면 우리는 이 사람을 아작을 내죠. 예. 어디 왼뺨을 줍니까? 예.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제 맡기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주님께서 자꾸만 나한테 맡겨라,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대신 갚아줄게. 이제 좀 이따가도 우리가 찾아볼 텐데, 그런 말씀을 우리가 읽는데 우리가 잘 못 맡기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냥 놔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이 손을 보시면 나는 매번 하나님 앞에 맡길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너무 가만히 계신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못 맡기냐 하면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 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 것이 화가 나고 내가 해결이 안 될 때 나의 상태는 대체적으로 은혜가 떨어져 있을 때입니다. 내가 성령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할 때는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너무나도 고마운데, 은혜가 떨어지면 어떻게 저런 인간을 가만히 둘까 하는 데에 초점을 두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 이거 넘어가, 너 그 선한 일을 너는 도모해야지, 넌 악한 일을 하지 마, 악한 일을 대하여 너는 정당한 일이라도 하지 마, 가만히 있어, 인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나를 보라, 나를 봐. 다른 거 보지 마, 상황 보지 마, 그 사람 보지 마, 나를 봐. 너 지금 어딜 보고 있니? 네 마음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니? 네 생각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니? 너 나를 봐야지. 네 상황을 바라보고 네 억울함만 바라보면 너 이거 헤쳐나올 수가 없어. 너 지금 나를 바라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겁니다. 적극성을 띠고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적극성과 구체성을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돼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용서를 할 수 있고 관계적인 부분에서 똑같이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분노가 일어나도 그렇게 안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게 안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정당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이 땅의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하냐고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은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성품을 이 땅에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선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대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죠. 왜 하나님이 저 사람을 가만히 둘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향하여 은혜로 기다리시고 인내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지금 용서하시고 기다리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은혜로 그를 바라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러한 눈으로 그를 바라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충만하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데, 내가 은혜가 떨어지면 내가 온갖 상상을 동원해 가지고 그 사람에게 나아가고 우리가 그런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감정적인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 사탄에게. 우리가 감정에 사탄의 공격을 엄청 받아요. 그래서 불안하게도 만들고 두렵게도 만들고 기쁘, 기쁜 사람을 슬프게도 만들고 억울하게도 만들고, 그 틈을 향해서 갑자기 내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게 아닌데 갑자기 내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고 불안할 때가 있는 거예요. 사탄은 감정적으로 여러분들을 공격하고 또 상황적으로 공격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가치를 붙잡고 세상의 가치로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감정의 공격을 받을 때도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지난 주간 중에 어 제가 한 번도 그렇게 생각 안 해봤는데 그런 생각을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먼 길 오고 고생하고 하다 보니 예전에 제가 해운대에 예배 처소를 만들려고 제가 한창 돌아다녀 볼 때 그걸 제가 좀 일찍 했으면 됐었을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안 주셨다 이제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 이번 주에는 제가 믿음이 떨어졌는지 영적으로 떨어졌는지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때 빨리 그걸 했었으면 어, 여러분들을 이렇게 고생시키지 않았을 텐데 내가 그걸 빨리 했었으면. 근데 그 정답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 우리가 차단할 수는 없겠지만 듣, 들을 때 빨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집중함으로, 여러분 감정의 흔들림 또 여러분들의 신앙의 흔들림이 올 때 빨리 하나님 앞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목자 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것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사야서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서. 이사야 오십 장. 이사야 오십 장 육 절. 예, 이사야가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 안에. 예, 찾아보세요. 예. 이사야 오십 장 육 절. 자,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누구에 대한 말씀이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에 대한 예언입니다. 나를 때리는 자, 나의 등을 맡긴다. 채찍질할 때 예수님 다 맞으셨죠? 그리고 나의 수염을 뽑는 자, 나의 뺨을 맡기고 모욕하는 자, 침뱉음 다 나는 그렇게 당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는 그렇게 당할 거야. 나는 그렇게 해서 너희를 살릴 거야. 나는 너희를 사랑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야 되겠는가? 선으로 악을 이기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하나님의 성품을 나의 삶을 통해서 이 땅에 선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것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요, 원수를 용서하는 것이에요. 넘어가는 거예요. 내 손으로 해결하지 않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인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것을 붙잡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하려면 가치관이 변화돼야 되는데 천국에 쌓이는 것이 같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용서할 때 천국에 쌓인다. 오른쪽 뺨을 맞고 왼쪽 뺨을 내밀면 천국에 쌓인다. 오른쪽 뺨을 맞고 내 손으로 해결하면 쌓이지 않는다. 지난 주간에도 목사님들 몇 분이 찾아오셔가지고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거예요.
그때 제가 드린 말씀이 있어요. 백 번을 때리면 백 번을 다 맞아라. 아흔아홉 번 맞고 한 번을 때려도 그거는 쌍방이 싸운 게 된다. 백 번을 다 맞아. 맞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냥 하나님 앞에만 기도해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예. 하나님 앞에 기도. 우리 라이트하우스 해운대가 어, 정말 중심이 되어서 지금 라이트하우스 무브먼트 어, 곳곳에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여러분들의 어, 헌금과 여러분들의 에, 그 마음과 기도로 지금 곳곳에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개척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목사님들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저희가 Planting Seed라 그래서 일기를 뽑았어요. 이 시대에 개척하는 것을 많이 두려워한다고 하지만 많은 분들이 apply를 해주셔가지고 그 중에서 열 분을 뽑았어요. 전국에서 열 분을 뽑아가지고 이제 첫 번째 이제 일 년 동안 이제 저희가 훈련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첫 번째 강의를 이제 제가 했어요. 강의 제목이 뭐였냐면 핑크빛에서 잿빛으로 했어요. 핑크빛에서 잿빛. 그러니까 왜 개척이 힘드냐? 핑크빛을 꾸니까. 나는 열 명, 이십 명, 오십 명, 백 명 이렇게 될, 이렇게 될 거라는 핑크빛을 꾸니까 이게 어렵지. 왜 개척이 어렵다라고 생각하냐? 왜 개척이 안 된다고 생각하냐? 개척이 안 되는 시대가 어디 있냐? 왜 우리가 그냥 이 땅의 가치로, 이 땅의 세상의 기준으로 이렇게 되는다고 생각하니까 그렇대. 그래서 제가 잿빛을 꿔라. 안 될 수도 있다. 그러나 한 영혼을 내가 품고 한 영혼을 왜 내가 목숨을 걸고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에 가치를 두고 한다면 개척이 실패할 수 없다. 절대로 실패할 수 없다. 그렇게 강의를 했더니 이제 그분들도 별로 안 좋아했어요. <laughs> 여러분, 이 땅에서의 통쾌함은 이 땅에서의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한 대 맞으면 완전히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영화를 바, 바라보시면 뭐 누가 납치됐잖아요. 그 납치되면 그 사람의 사촌의 팔촌까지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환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찾아볼까요? 로마서. 여러분들의 기도와 헌신이 정말 놀라운 교회들을 세워가고 있다라는 자부심을 가지셔요. 자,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자, 우리의 가치, 우리의 가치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선으로. 천국을 바라보십시오. 천국의 계산법을 하는 거예요. 천국의 계산법은 하나님께 하듯 하는 거예요. 주께 하듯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내 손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억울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욕을 먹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힘이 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고통이 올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눈물이 흘릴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바라봐라. 다른 곳 바라보지 마. 네 손으로 해결하지 마. 나를 바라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신앙이에요. 신앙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의 시간은 분명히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여러분이 원하는 오늘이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 저 사람 하나님이 해결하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짜잔 하고 해결하면 하나님이 종입니다. 여러분들의. 우리는 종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전지전능하신 신을 따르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시간의 심판일 수도 있습니다. 이 땅의 심판이 아니라 영원한 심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뭐라고 하죠? 악인의 형통을 뭐 하지 마라? 부러워하지 마라 그랬어요. 부러워하지 마라. 부러워하지 마라. 어, 여러분들 그런 말 많이 하죠. 이, 저 사람들이 어, 어떻게 저렇게 잘 살지? 저렇게 악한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잘 되는지 몰라. 예. 그런데 대체적으로 그런 말 할 때는 나의 은혜가 떨어졌을 때라니까요. 내가 은혜가 충만하면 남의 그런 것이 보이지 않아요. 내가 은혜가 충만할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때문에 너무 기쁘고 나의 죄악 때문에 너무 죄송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지, 내가 은혜가 떨어지면 남의 악들이 내 눈 앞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일이 벌어질 때는 더 하나님 앞에 집중, 마음이 불편한 일이 벌어질 때는 더 하나님 앞에 집중, 내가 어려운 일이 벌어지고 또 억울한 일이 벌어질 때는 더 하나님 앞에 집중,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으로 악을 이기셔야 합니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행을 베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맡겨라. 하나님께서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편이셔요. 그러나 지금 여러분이 문제를 삼고 있는 그 사람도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이 변화되길 원하십니다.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 것은 탕자의 형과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탕자의 형은 왜 동생이 돌아왔을 때 기뻐하지 않았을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동생 사랑하지 않았고요. 두 번째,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았죠.
더 나아가서 아버지와 함께 있는 시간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큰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있는 시간이 내가 노력하고 내가 굉장히 힘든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나갔다 돌아온 동생에게 어떻게 아버지가 잘해줄 수 있는가? 내가 아버지와 있었던 시간이 귀하고 내가 아버지께 집중하고 내가 아버지와 함께 했던 시간이 좋았으면 그는 그 시간을 그렇게 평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황에 또 나의 감정에 끌려다니는 가장 큰 이유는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소중하게 붙잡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집중하십시오. 감정 흔들리지 마십시오. 때로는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두렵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짜증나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어렵게 하는 그 감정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그런 감정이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더욱 집중하십시오. 기도하시고 하나님 붙잡고 말씀 보고, 그리고 어렵고 힘들고 원수와 같은 인생이 여러분들에게 맞닥뜨려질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고통의 시간이 나에게 찾아올 때, 그때는 하나님을 더욱 집중해서 바라보셔야 합니다. 하나님 바라보셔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 받는다 했고요. 용서하고 원수를 놓아주고 내 마음에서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하나님의 딸의 성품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심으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를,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에 우리의 헌신이 있기를 우리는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다른 곳을 바라보지 말고, 다른 말에 귀 기울이지 말고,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제가 읽었던 소설에 이런 글이 있었는데요. 소설 제목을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소설 제목은 모르겠는데 되게 유명한 소설이고 외국 사람이 쓴 소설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알면 여러분들이 책 많이 읽는 분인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인류를 사랑하는 것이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보다 쉽다. 그런 글이에요. 인류를 사랑하는 것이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보다 쉽다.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인류를 엄청나게 사랑한대요. 네. 그래서 인류의 사랑을 부르짖고 불투정 다수의 사람을 막 사랑하자고 하는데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한대요.
일부에도 생각 안 났던 소설 제목이 생각났어요, 지금. 예. 카리프 형제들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렇게 아, 아 하고 뭐 이래야 되는데, 예, 전혀 <laughs> 여러분 예, 예, 훌륭하십니다, 정말. 예. 예, 성경도 읽기가 힘든데, 그죠? 예, 뭐, 예. 여러분, 어, 우리의 삶 속에 오늘도 맞닥뜨려진 많은 영적인 어, 그런 어젠다들, 우리는 그것이 그냥 기도하고 말씀 보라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중에 어렵고 힘든 일들 우리가 넘어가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흔들어 놓는 어떤 감정적인 요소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 원수 때문에 나의 신앙을 무너뜨리지 아니하고 나의 슬픔 때문에 나의 신앙이 와르르 무너지지 아니하고 나의 분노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양 행동하지 않도록. 여러분, 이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왜 예수로 우리가 충만한 인생을 살아야 할까요? 그것은 주님의 성품을 이 땅에 선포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체적으로 적극성을 띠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또 우리는 어려운 숙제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이번 한 주 동안 우리는 이, 이 딜레마와 또 이 어젠다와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숙제입니다. 하나님을 더 집중하여 승리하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구체적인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